리시차의 손끝에서 울려 퍼지는 월광소나타 1악장은 마치 깊은 밤 고요한 호수 위를 떠가는 달빛처럼 순수하고 고요하다. 첫 번째 음이 흘러나올 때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잊고 잠시 모든 걱정을 내려놓게 된다. 피아노의 섬세한 터치로 표현되는 음들은 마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감정처럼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온다. 리시차의 연주는 단순한 음악적 기술을 넘어 그 속에 담긴 깊은 감정과 이야기들을 전달한다. 우리가 들을 때마다 새로운 의미가 담기고 매번 다른 느낌을 준다. 그가 만들어내는 소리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되돌아보며 마음 깊은 곳의 평화와 감동을 느낄 수 있다. 이 연주가 주는 감정의 울림은 음악 그 자체의 아름다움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다.